스월파 참가 크루 멤버 알아보기. 오늘은 범접입니다. 모니카, 본명 신정우, 1986년 6월 22일, 프라우드먼 리더 겸 범접 부리더. 허니제이, 본명 정한이, 1987년 8월 26일생, 홀리뱅 리더 겸 범접 리더. 립제이, 본명 조요원, 1988년 7월 30일생, 프라우드먼 부리더 겸 범접 루키 계급. 아이키, 본명 강혜인, 1989년 9월 7일생, 홍 리더 겸 범접 미들 계급. 이헤이, 본명 이혜인, 1990년 4월 17일생, 포카앤버터 리더 겸 범접 멤버. 효진조이, 본명 최효진, 1992년 1월 20일생, 현 원밀리언 멤버 겸 범접 미들 계급. 가비, 본명 신가비, 1993년 11월 3일생, 라치카 리더 겸 범접 멤버. 노제, 본명 노지혜, 1996년 2월 12일생, 웨이비 리더 겸 범접 미들 계급. 리정, 본명 이정, 1998년 8월 9일생, 현 범접 미들 계급. 지금까지 월드 오브 스우파 범접 멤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국뽕이 차오른다.